명상이 처음인 당신에게 일 단계 조용한 곳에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온몸에 힘을 뺍니다. 손은 무릎 위에 두시거나 하늘을 향하게 하는 자세로 한번 해보십니다. 마치 우주의 신선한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 온몸에 흡수하듯이 양손을 하늘로 향하게 하시고 무릎에 살짝 얹어 놓습니다. 이 단계 이런저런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집중을 머리에서 코끝으로 옮깁니다. 코끝으로 집중을 옮겼으면 호흡을 가만히 느껴봅니다. 지금껏 생각하느라 느끼지 못했던 호흡이 느껴질 것입니다. 그 호흡을 잠시 관찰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일 단계 눈을 감기만 해도 그것이 명상입니다. 명상은 눈을 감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눈만 감아도 잠시 쉬게 되는 것입니다. 눈을 감았으면 이 단계 나의 호흡을 가만히 관찰하시는 겁니다. 호흡에 관찰하는 것은 생각을 내려놓는 효과를 발휘하면서 역시 내 심신을 쉬게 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삼 단계 호흡에 집중하시면서 온몸에 긴장을 풀어보십니다. 척추를 똑바로 세우고 어깨를 반듯하게 펴고 뭔가 뻐근하거나 긴장이 느껴지는 부위를 가볍게 풀어줘도 좋습니다. 평상시 느껴지지 않았던 몸의 긴장이나 뻐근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위를 톡톡 두드리거나 머리를 가볍게 두드리면서 몸에 쌓인 긴장을 풀어봅니다. 평상시에 몰랐던 내 몸의 긴장, 뻐근함, 피로감들이 느껴질 것입니다. 그 부위를 가볍게 풀어주십니다. 머리가 긴장돼 있으면 머리를 가볍게 톡톡톡톡 두드립니다. 어깨에 긴장이 느껴지면 어깨의 긴장을 톡톡 두드려줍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스트레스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머리만 두드려줘도 어깨만 두드려줘도 심신이 릴렉스 되면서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충분히 온몸을 두드렸으면 이제 상쾌한 기운이 내 몸을 감싸는 걸 느낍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기순환이 잘 이루어지면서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입니다. 몸이 긴장되면 마음도 긴장되고 마음이 편안하면 몸도 이완됩니다. 자, 이제 상쾌한 몸과 마음이 느껴지시면은 그 텅 빈 마음에 하루의 일정을 가만히 떠올려 보십니다. 오늘 아침에 해야 할 일들, 아니면 내일 아침에 해야 할 일들, 마음속으로 하루의 스케줄을 가만히 정리해 보십니다. 이렇게 텅 빈 마음 상태에 해야 할 일을 새겨 놓으시면 그날 그대로 쉽게 될 수 있습니다.
하루 일과도 정리했고 마음도 상쾌하고 몸도 상쾌해지셨으면 그 텅 빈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습니다. 자, 저를 따라 하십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넘칩니다.
가득 넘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넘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넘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넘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넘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넘칩니다.
가득 넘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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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넘칩니다.
심신이 편안합니다.
심신이 편안합니다.
심신이 편안합니다.
심신이 편안합니다.
심신이 편안합니다.
심신이 편안합니다.
본성을 회복합니다.
본성을 회복합니다.
본성은 텅 빈 마음, 하얀 마음, 그것이 나의 본성입니다.
본성은 텅 빈 그것이 나의 본성입니다.
본성을 회복합니다.
본성을 회복합니다.
본성을 회복합니다.
본성을 회복합니다.
지금 내 몸과 마음이 하얀 타원형이라고 상상해봅니다. 하얀 타원형.
하얀 타원형.
자, 제가 셋, 둘, 하나 하면 그 하, 하얀 원은 폭발합니다. 셋, 둘, 하나, 빠! 이제 그 하얀 원도 사라지고 나는 공기, 바람, 에너지가 됐습니다. 이렇게 나와 자연과 우주는 분리된 것이 아니고 하나입니다. 이제 몸이 없으니 스트레스도 없고 근심도 없고 부정적인 감정도 없습니다. 나는 뻥 뚫린 이 에너지, 긍정적인 이 에너지 자체로 눈을 뜨고 현실로 돌아옵니다. 셋, 둘, 하나, 눈을 뜨고 현실로 돌아옵니다.